다음 주제는 이제 오늘 있을 삼성과 NC의 경기를 저희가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너 당황해.
오늘 뭐 이제 수아레즈 선수와 또 노진혁 선수를 좀 키 플레이어로 꼽다 보니까 또 이런 주제가 나온 것 같습니다. 지금 뭐 다들 아시다시피 수아레즈 선수가 11번째, <laughs> 진짜 너무 불쌍하다. 11번째 5승에 도전한대요. 시즌 5승에 도전을 한다는데 수아레즈 선수의 마지막 승리 투수가 된 게 6월 25일 한화전이라고 하니까 지금 80일 만에 승리에 또 다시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최근 10경기 동안 무승 2패 2.67의 평균 자책점, 그리고 이 기간 동안 퀄리티 스타트 6번, 그리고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도 3번이나 거뒀는데도 승리를 또 따내지 못했습니다. 시즌 평균 자책점 2.45로 다승 1위 플럿코 선수보다 오히려 좋은데 플럿코 선수는 15승, 수아레즈 선수는 4승. 야, 진짜 또 이렇게 불운할까. 이에 대해서 또 수아레즈 선수는 승리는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이라고 밝히면서 또 이 동료 선수들의 또 탓이 아니다, <laughs> 이런 얘기를 했는데
오히려 이제는 수아레즈 선수는 더 즐기는 것 같아.
<laughs> 달관을 했어요.
그냥
그죠? 네.
내가 볼 때는 내가 만약에 지금 수아레즈라면 이게 진짜 재밌을 것 같아.
미치겠다.
더. 근데 너무 잘 던져.
어디까지 가나 보자. 약간 이런.
평균 자책점이 <laughs> 너무 좋아. 근데 승리가 안 되는 거는 아, 이 선수를 통해서 야구는 혼자 잘해서는 안 되는구나라는 거를 다시 한번 알 수 있게 해주는 올 시즌이 아닌가.
네. <laughs>
수아레즈 선수가.
네.
기량은 이미 검증이 됐어. 너무 좋아.
그렇죠.
너무 잘 던져. 다만 팀이 지금 그 뒷받침이 안 되다 보니까 승리까지 연결이 안 될 뿐인 거지. 근데 LG는 막 플럿코가 평균 자책점이 더 높은데 15승이야. 그지? 이거는 이제 팀의 올 시즌 성적에 따른 개인의 성적이란 얘기가 되겠지.
그렇죠. 득점 지원이 워낙 좋다 보니까
그래서 수아레즈 선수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삼성은 빨리 지금 이제 재계약 뭐 했을 수도 있고, 발표만 안 했을 수도 있고, 진짜 좋은 투수다.
했을 수도 있고. 네.
정말 좋은 투수 영입을 잘했는데 지금 뭐 사실 다 잘하잖아. 피렐라 MVP, 수아레즈, 뷰캐넌 뭐 부상 때문에 좀 그러긴 했지만 뷰캐넌도 외국인 선수 3명 이렇게 잘하는데 팀 성적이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도 사실 없거든.
<laughs> 그러니까요. 뷰캐넌도 돌아왔고. 네. 아이고. 그니까요. 네. MJJ님, 수아레즈 우리나라에서 사리 쌓겠습니다. 뭐 이런 얘기 하셨고, 수아레즈는 타팀 팬들이 봐도 안타깝고 안쓰러운 선수다. 아트에이전시님, 삼성사랑님, 수아레즈가 이제 현진이 느낌을 알 것 같다. 야수를 믿지마, 불펜을 믿지마, 이런 얘기까지 해주셨는데, 물론 이 수아레즈 선수도 삼성 라이온즈 또 키 플레이어이지만 이제 NC 다이노스도 요즘에 정말 뜨거운 선수 있죠. 노진혁 선수 좀 저희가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 타격감이 대폭발하고 있는데요. 최근 7경기에서 4할 6푼 4리 6홈런 15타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홈런 1위고요.
장타율도 1.143 1위. 더 놀라운 점은 또 밀어서 홈런을 때려내고 있다는 점이니까 예비 FA, 이 FA 로이드가 지금 뭐 작용하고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6홈런 일지를 보더라도 뭐 김민우 선수, 브랜든 선수, 스탁, 데스파이네, 구승민, 박세웅 다들 또 쟁쟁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진짜 최근에 타격감 너무너무 좋다. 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노진혁 선수 갑자기 또 이렇게 타격감이 좋아진 이유 위원님 좀 어떻게 보십니까?
갑자기 뭐 기술이 발전을 했겠어요? 아니면 뭐가 이유가 있겠어요? 이 선수 갑자기 이제 요런 상황들이 선수들이 한 번씩은 와, 나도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8경기 6홈런이었나? 뭐 해가지고 10몇 타점인가 5경기에 4경기에 4경기 연속 홈런 치고 4경기 동안 5개 홈런 이렇게 막 치고 막 그랬던 적이 있었어.
오. 몰아치셨네요. 네.
그러면서 자기 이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야. 이게 기술적인 보완이 아니야. 근데 그걸로 인해서 이제 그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 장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몸쪽 높은 공이 나는 장점이야. 뭐 예를 들어서 그럼 이런 그 결과를 만들어내면 그 장점에 대한 확신과 믿음이 더 커지는 거야. 이제 그게 본인이 업그레이드가 된다는 얘기야.
아.
이건 정말 이거 진짜 좋은 얘기야.
저거요? <laughs> 전 야구 선수가 아닌데.
이건 진짜 아이가 넌 아니구나.
네. <laughs>
여튼 그게 있어. 근데 노진혁 선수는 아마 이번 이 경험을 토대로 아마 공격에서의 자신감이 더 그 확고해지고 확신이 설 거야 이제는.
아, 이렇게 이제 몰아치는 경험을 해봄으로써 자신의 강점을 더 강화할 수 있는 계기가 된다.
진짜로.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이상하네. 이건 안 넘어가던 타구인데 이 코스인데 이게 넘어가네. 이것도 되네. 이렇게 되네. 이런 본인도 약간 의문점이 생기면서 결과는 최고의 결과를 계속 만들어내.
그렇죠.
그러니까 그 조합이 그 선수 개인이 이제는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는 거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아, 그렇습니다.
이거.
이 노진혁 선수의 활약과 더불어서 지금 NC 다이노스도 5강 최대 복병으로 지금 떠올랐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이제 NC 다이노스가 6위로 지금 치고 올라왔습니다. 4경기 반차 기아 타이거즈와 여전히 뭐 경기차는 많이 벌어져 있기는 합니다만 지금 6연승 중이기도 하고 지금 뭐 20경기 남짓 남은 상황에서 이 4경기 반 사실상 뭐 뒤집기는 쉽지는 않겠지만 어떻게 좀 생각을 하십니까? 연패, 연승 이게 역시 중요하겠죠?
기아는 연패를 조심해야 되고 NC는 반드시 연승, 긴 연승이 이제 필요한 거고, 이것도 LG SSG처럼 조금만 더 지켜봅시다.
네.
조금만. 이게 하여튼 그 연패가 나오는 팀한테는 치명적이야. 만약에 SSG가 연패가 나온다 하면은 진짜 이제 1위 위태위태한 거고, LG가 연패가 나온다 그러면은 뭐 1위 이제 뭐 수성은 이제 뭐 물 건너갔다고 할 수 있는 거고, NC랑 기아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역시 마찬가지다.
마찬가지인 거죠.
연패 이 위험성을 항상 또 말씀하시는 거기 때문에
이제 한 20경기, 약 20경기 정도 남았다고 치면 뭐 예를 들면 한 4연패, 5연패 이거는 진짜 치명적이거든.
네.
이제 그러니까 그리고 지금 이제 언제 그 잔여 경기 일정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곧 조만간 이제 나온다고 하니까 그때는 약간 게임이 뭐 매일 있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 이렇게 있으니까 또 그렇지, 그런 것도 있죠 또.
조만간 뜨겠죠? 네. 전략을 또 잘 세워야 되겠어요. 맞습니다. 네. 노진혁 선수가 이대호 홈런 레이스 타격 폼에서 영감을 얻었다고 하던데 MJJ님이 얘기하셨는데 저런 경우도 좀 있나요? 좀 이렇게 딱 보고 뭔가 좀 저런 부분은 좀 한번 갖다 써봐야 되겠다. 요런 부분을 또 바꿨더니 금방 터진다. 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약간 최정 선수가 그런 케이스예요. 그런 케이스. 원래 최정 선수가 입단해서 몇 년 동안은 3할에 대한 그 욕심을 가지고 있는 교타자의 그런 선수였는데 그 미구엘 카브레라, 미겔 카브레라를 보고서 이 친구가 이제 그거에 걸맞는 약간 뭐라 그래야 돼, 컨셉 자체를 본인의 스타일 자체를 완전히 바뀌게 된 거지.
그렇죠.
보면 한 손을 놓고 최정 선수 보면은 약간 박병호나 이런 선수를 보면 한 손을 놓는다기보다는 양손으로 강하게 치잖아.
그쵸.
근데 정의는 스타일이 부드럽게 앞에서 그냥 이렇게 한 손으로 퉁 이렇게 퉁 던지는 스윙을 한단 말이야. 카브레라가 약간 그런 스타일이야. 그런 스타일. 그러니까 홈런을 120m씩 날릴 필요가 없다는 걸 알기 시작을 한 거지.
아하.
타구에 이제 그러니까 그 발사각도 탄도에 대한 중요성을 최정 선수가 많이 느끼면서 최정 선수의 홈런을 보면 라인 드라이브성 타구가 없어.
라인 드라이브성.
붕 떠서 넘어가 다. 붕 떠서 넘어가는 타구들이거든. 그러니까 그렇게 지도자가 가르쳐 주는 것들도 있지만 최근에는 이제 뭐 인터넷이 많이 발달해서 이제 뭐 세계적인 선수들 영상 이렇게 찾아보는 거 쉽지 않잖아.
그쵸.
아니, 쉽잖아 굉장히.
쉽죠. 네.
이런 선수들한테 또 그런 팁을 또 얻어가지고 또 이렇게 뭐라 그래야 돼? 실전에서 그걸 또 녹여가지고 또 하는 경우들도 있고 그거는 진짜 자기 발전이야.
맞습니다. 네네.
진짜 자기 발전이고 자기 개발이기 때문에 지금 선수들이 다 그런 선수들이 많아요.
그렇습니다. 네. 어쨌든 저희가 오늘 이제 NC와 삼성의 경기 이제 승패 예측 좀 해봐야 되겠죠. 오늘 이제 NC의 선발 투수는 송명기 선수입니다.
송명기 수아레즈 못 이긴다니까.
승리를 잘 던져도 못 단다.
승리 못 한다니까.
아유 참.
2.3대까지도 내릴 수 있어 오늘.
<laughs> 진짜 그렇게 잘 던지고 또 승리를 못 따?
내가 볼 때는.
아, 너무 안타까운데.
그래야 더 재밌는 것 같아.
아, 이 수아레즈 선수한테는 참 안 된 일이지만 그 있잖아요.
<laughs>
이제 연패도 너무 이제 길게 뭐 18연패 뭐 이렇게 나가면은 사실 이제 캐릭터가 되는 것처럼 수아레즈 선수도 좀, 아, 지금 근데 이 사진 표정이 너무 안 좋네. <laughs> 너무 울상했네요, 얼굴이. 오늘 좀 이겼으면 좋겠는데 안 되겠네. 아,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승패 예측 보시면 34승 32패 플러스 2입니다. 뭐 플러스 5까지는 자기가 가보겠다. 위원님이 이제 최근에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
5까지 갔었지.
갔다 지금 떨어졌다 다시 가신다고 하셨잖아요, 최근에.
아니, 다시 갈게 그럼.
다시 가실 거예요? 플러스 5까지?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아레즈 오늘도 미안하다 <laughs> 이런 얘기가 지금 채팅창에 나오고 있는데, 수아레즈 선수 저는 또 승리를 바라지만 또 이제 경기 내용은 또 어떻게 될지 굉장히 또 치열하게 전개가 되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